박근혜 부패 체제에 집중적인 탄압을 받던 노동자가 박근혜 부패 체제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는 이 문화예술인들의 마을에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노동자들에게 큰 격려의 손뼉을 쳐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손배 가압류가 상당히 지독합니다. 지금 악마의 제도라고 저희들이 얘기하는데 어떻게 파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수십 명의 조합원들한테 수십억의 손배 가압류를 청구를 하면 그대로 법원이 인정해버립니다.
94명이 구속됐습니다. 300명이 형사처벌을 받았고, 그리고 3000명의 정리해고를 맞서 싸우겠다는 정규직, 비정규직 함께했던 시민들에게 대한민국 경찰은 24억의 손해배상과 가압류를 청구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일주기 추모 때 그중에 하나 이렇게 보면 어처구니 없는데 경찰 버스 안에 있는 라면 박스가 없어졌으니까 그것도 배상하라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걸로 해서 경찰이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그 짓을 하니까 기업도 기업이 이제 손배 가압류로 노동자의 목줄을 쥐는 이런 짓을 조장하고 있는 거죠.
배달호 열사 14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14년 전 손배 가압류로 인해서 죽음을 내몰던 열사, 그러나 지금도 모든 쟁의 행위를 하면 끊임없이 손배 가압류로 이 자본은 더 악랄하게 신종노조 파괴를 공작을 하고 있습니다.
연대는 인간의 양심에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인간적인 행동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 쌍차 해고 노동자들하고 연대했다는 이유만으로 저 역시 지금 벌금형을 선고받은 상태입니다. 노동자들에게는 손배 가압류로 고통을 주는 것처럼 이처럼 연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 벌금을 부과해서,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어떤 노동자의 문제가 아니라 노동자와 그리고 노동자와 함께 사는 우리 모두의 어떤 삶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우리 노동자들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모든 것에 금전이라는 딱지를 붙여서 손배가압류를 늘 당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미래에게조차도 저당 잡힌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싸워야 할 이유와 명분이 너무나 우리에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너무나 절박합니다. 노동조합을 했다는 이유로 누군가에게 죽임을 당하거나 국가와 자본으로부터 손해배상 청구를 당해서 그 경계를 넘나들지 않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당연한 권리인 파업을 행사했다는 이유로 같이 일하고 싶다는 그 목소리를 파업으로 냈다는 이유만으로 배제되고 낙인 찍혔습니다. 노동자들과 문화예술인들이 함께해서 꼭 쌍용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노동자들의 권리를 같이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